스가랴 2장은 1장과 마찬가지로 스가랴가 직접 목격한 환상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스가랴가 본 첫째 환상은요, 말탄 자들의 환상이었고, 둘째 환상은 네 뿔과 네 대장장의 환상이었습니다. 셋째 환상은 측량줄을 손에 잡은 사람이었습니다. 그 환상이 스가랴 2장 1절에서 5절까지 기록되었습니다. 내가 또 눈을 들어 본즉 한 사람이 측량줄을 그의 손에 잡았기로 네가 어디로 가는자 물은즉 그가 내게 대답하되 예루살렘을 측량하여 그 너비와 길이를 보고자 하노라 하고 말할 때에 내게 말하는 천사가 나가고 다른 천사가 나와서 그를 맞으며 이르되 너는 달려가서 그 소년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예루살렘은 그 가운데 사람과 가축이 많으므로 성곽 없는 성읍이 될 것이라 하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며 그 가운데에서 영광이 되리라. 방금 읽은 본문은 길지 않지만 말을 하는 화자가 계속 바뀌어서요, 이를 정확히 이해하기가 조금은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순서대로 차근차근 살펴보는 게 본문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먼저 2장 1절에 보면 스가랴는 눈을 들어 한 사람이 손에 측량 밧줄을 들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2장 2절에 따르면 스가랴가 그 손에 측량 밧줄을 들고 있는 사람에게 물어보았죠. 지금 어디로 가십니까? 그러자 그 측량 밧줄을 들고 있는 사람이 대답했습니다. 예루살렘을 측량하러 갑니다. 그 너비가 얼마인지 길이가 얼마인지 알아보려고요. 이 대화 이후에는 2장 3절과 4절에 천사끼리의 대화가 기록되었습니다. 떠나가는 천사가 새로 나오는 천사에게 말했습니다. 뛰어가서 저 젊은이에게 말해주세요. 예루살렘은 성벽을 세울 수 없는 곳으로 남을 겁니다. 그 가운데 사람과 짐승이 많아져서요. 이 대화를 통해서 지금 확실히 알 수 있는 건 예루살렘이 성벽을 측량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니라는 겁니다. 당시 예루살렘은 성벽이 허물어진 상태였기에 객관적인 측량이 불가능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천사를 통하여 현실을 바라보는 새로운 관점을 제시하십니다. 예루살렘이 장차 사람과 가축이 늘어나서 크게 번성하여 성곽이 필요하지 않은 성읍, 즉 경계가 없는 성읍이 된다는 겁니다. 이는 예루살렘의 이 성곽 부재가 연약함과 무력함의 상징이 아니라요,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를 상징한다는 의미입니다.
우리는 종종 부재와 결핍 속에서 탄식하고 원망합니다. 그리고 우리를 지켜줄 무언가가 없다고 느낄 때 불안하고 두려워합니다. 사실 예루살렘은 성곽이 건재하지 않기에 외부의 공격에 취약한 상태였습니다. 언제든지 강대국에 의해 예루살렘은 침략당할 위기에 놓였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예루살렘을 친히 보호하시겠다라고 말씀하셨죠. 내가 직접 예루살렘에게 사방으로 불성벽이 되어주겠다. 내가 그 한가운데서 영광을 누리겠다 말씀하십니다. 예루살렘은 더는 성곽이 없어도 불안하거나 두려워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직접 불성벽이 되어서 예루살렘을 보호하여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과정을 통해 친히 영광을 누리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루살렘의 부재와 결핍이 하나님의 영광이 된다는 말씀은 참으로 역설적입니다. 이는 시편 46편 말씀을 떠올리게 합니다. 이르시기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내가 문나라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내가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하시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시편 46편에서 시인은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라고 먼저 고백하였습니다. 이 고백에 대한 응답으로 하나님께서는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라고 선언하시죠. 하나님은 스스로 높임 받으시고 스스로 영광 받으시는 전능한 하나님이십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부재와 결핍이 우리를 망하는 게 아니라요, 오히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 부재와 결핍 너머에서 스스로 높임 받으시고 영광을 누리신다는 걸 배우게 됩니다. 이어서 스가랴 2장 6절 이하에는 열방을 향한 심판이 기록되었습니다. 스가랴 2장 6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라, 너희는 북방 땅에서 도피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내가 너희를 하늘 사방에 바람같이 흩어지게 하였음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바벨론 성에 거주하는 시온아, 이제 너는 피할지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영광을 위하여 나를 너희를 노략한 여러 나라로 보내셨나니 너희를 범하는 자는 그의 눈동자를 범하는 것이라.
스가랴 시대에는 바벨론으로 끌려간 이스라엘 백성 중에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온 이들도 있었지만요, 여전히 북방 바벨론에 남아있는 이들도 있었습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오지 않고 이 바벨론에 머문 이유는요, 재산을 어느 정도 모았고 이 안전한 바벨론에 머무는 게 더 좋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스가랴는 그들에게 빨리 바벨론을 떠나라라고 명합니다. 하나님의 손에 의해 바벨론은 언젠가 멸망할 것이었습니다. 대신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마치 눈동자처럼 존귀하게 대하십니다. 하나님의 보호 아래 이스라엘 백성은 과감히 약속의 땅으로 돌아가야 했습니다. 스가랴는 그 복귀의 과정이 비록 힘들고 어렵더라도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마땅히 약속의 땅으로 돌아가야 한다는 걸 일관되게 강조했습니다. 이어서 스가랴 2장 10절 이하에는 언약 관계의 회복에 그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스가랴 2장 10절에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시온의 딸아 노래하고 기뻐하라. 이는 내가 와서 너희 가운데에 머물 것임이라. 그날에 많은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여 내 백성이 될 것이요 나는 너희 가운데에 머물리라. 네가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너에게 보내신 줄 알리라. 여호와께서 장차 유다를 거룩한 땅에서 자기 소유를 삼으시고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시리니 모든 육체가 여호와 앞에서 잠잠할 것은 여호와께서 그의 거룩한 처소에서 일어나심이니라 하라 하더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기뻐 외치고 즐거워해라, 딸 시온아. 보라, 내가 와서 너희 가운데에 살 것이다. 그날에 많은 민족들이 여호와와 함께할 것이고 그들이 나의 백성이 될 것이다. 내가 너의 가운데서 살 것이다. 비록 이스라엘 백성이 그들의 죄악으로 인해 참혹한 심판을 당하였지만요, 그것이 관계의 파탄을 의미하지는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셨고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이 있으셨지요. 이렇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시고 그들 가운데 거하신다는 말씀은 복음서에 기록된 예수님의 말씀과 긴밀하게 연결됩니다. 요한복음 15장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향하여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러한 상호 내주를 통해 제자들은 풍성한 열매를 맺게 됩니다. 참된 신앙은 비인격적인 존재를 맹신하는 게 아니라요, 인격적인 존재와 끊임없이 상호 교류하며 상호 소통하는 걸 의미합니다. 우리는 말씀과 기도를 통해 언제나 어디서나 포도나무 되시는 주님과 친밀하게 교류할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를 친히 주의 자녀 삼아 주신 그 주님 안에서 안전하게 보호받는 모든 성도님들 되길 소망합니다. 임마누엘 주님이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실 겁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스가랴 말씀을 통하여 부재와 결핍이 우리를 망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 안에서 새로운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걸 깨닫게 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의 시선이 우리의 부재와 결핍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영광스러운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주님 안에서 우리가 새 힘과 새로운 미래와 새로운 능력을 발견하는 믿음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포도나무 되시는 주님과 동행하기 원합니다. 임마누엘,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언제나 오늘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